어머, 이게 무슨 우연이야? 충성! 아유, 무슨 격리를 하고 그래. 괜찮아.
저기 누구야, 누구?
아, 저는 주영이랑 같이 군생활하고 있는 강상병이고요.
아, 저는 내무반의 큰언니 한병장이라고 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참고로 제대는 5개월 남았고요. 거의 뭐 사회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저희 주영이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네요.
제가요?
응.
아, 요즘 살을 조금 빼긴 했는데. <laughs>
안 긁은 복근이셨구나. 대박. 헉, 근데 주영이보다 오빠세요?
네. 궁합도 안 보는 4살 차이. <laughs>
어머, 나이 딱 좋네. 다음부터는 혼자 오지 마시고 친구들하고 같이 오세요.
네. 이왕이면 딱 3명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제가 다음번에 짝 맞춰갖고 한번 와볼게요.
저 이거 같이 드시지 말입니다.
아, 네. 좀 드세요. 이거 보쌈이랑 맛있는데. 네.
어, 이거 그 국밥 생각 보쌈 아니에요?
이게 그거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아니, 이거 우리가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네. 그냥 맛만 볼게요, 맛만.
아, 예. 아, 다 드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아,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어머, 어머.
네. <laughs>
아, 저희는 이제 들어가 봐야 돼서 다음에 또 봐요. 오빠.
아, 네네.
우리는 친구니까 앞으로 말 놓자. 또 봐요, 친구야.
아, 네. 네.
왜 자꾸 격리를 해? 너는 이제 앞으로 군생활 걱정하지 마.
우리 친구가 셋이 오는 날 그때 재밌게 놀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괜찮아? 아, 직군대 선임들이 자기 막 괴롭히고 막 그래?
아니야, 자기야. 장난이 좀 심하긴 한데 나 괴롭히고 뭐 그런 건 없어.
그러면 저기 두 명만 자기 선임인 거지?
아니, 저기 두 분 있고 또 한 명 더. 김일병님, 같이 드시겠습니까?
저기 저 사람까지 세 명이 선임, 한 명이 동기 있는데 눈치 보여서 못 오네.
아, 근데 자기야, 아, 고기를 다 먹었네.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나중에 갖다 먹어.
아니야. 자기 얼굴 본 것만으로도 만족해.
진짜?
응.
사랑해.
나도.
자기야, 좀 먹어. 아, 진짜. 아, 이걸 국밥을 뺏어 처먹는 애가 어디 있어, 진짜.
아, 시원하다.
뭐 하고 계십니까?
엽서대 내 동기가 휴가 갔다가 사온 거. 텐제로 토너패드.
이게 천연 목화솜으로 만든 건데 빨갛게 달아오는 피부에 얹어놓으면 진정된단다.
아, 주말이라고 아까 괜히 족구했지 말입니다.
그래, 이렇게라도 수분 충전해줘야 돼.
한 병장님, 아까 피부 아주 빨갛게 달아오르시던데. 쩍쩍 갈라지고.
야, 그건 늙어서 그런 거야, 임마.
충성! 면회 다녀왔습니다.
막내야, 위치로.
이병 조주영.
우리 막내 나이키가 잘생겼던데 왜 말을 안 했지? 어?
그래, 저 정도라고는 말 안 했는데.
신용하겠습니다.
야, 너는 왜 우리 이쁜 막내 괴롭히고 그래? 막내야, 왜 이렇게 뻣뻣하게 긴장하고 앉아있어? 편하게 앉아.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나는 너의 큰언니야. 알았지?
나는 작은 언니.
내가 누구라고?
한병장님이십니다.
아이씨, 큰 언니, 작은 언니. 모자 벗고 해봐.
큰언니, 작은언니.
<laughs> 그래, 아주 좋아. 그럼 우리가 날짜부터 잡아볼까? 너네 나이키님이 친구분들을 데리고 언제 올 수 있을 것 같니?
잘 모르겠습니다.
모른다고 하면 군생활 끝이야?
지연아, 네가 대가리 박을래?
나 지금 대가리 박는다. 나 대가리 박으면 소대 분위기 안 좋을 텐데.
빠른 시간 내에 면회 오라고 하겠습니다.
야, 그래. 네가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자. 우리는 뭐 동생이 하자는 대로 해주는 언니들이니까. 안 그렇습니까, 한 병장님?
그래, 언니 제대하기 전에 잘생긴 남자친구 하나 만들어보자. 응?
네, 알겠습니다.
이제 너도 쉬어, 막내야. 아니, 동생. 너도 누워, 너도. 이거 빨리 누워. 야, 얘도 붙여줘. 빨리 붙여.
아, 괜찮습니다.
누워, 괜찮아.
괜찮습니다.
누워, 누워, 빨리.
아, 진짜 괜찮습니다. 넌 아까 왜 못 왔어?
내가 거기 갈 짬밥이냐? 야, 너 없어서 나 혼자 잔업 다 했어. 다음부터 면회 오지 말라 그래. 내가 너무 힘들다.
미안, 나도 모르게 갑자기 온 거라. 알았으면 못 오게 했을 텐데.
근데 네 남자친구 잘생겼다며? 아까 한병장님이랑 강상병님이랑 그렇게 떠들던데?
뭘 잘생겨. 그냥 보통이지.
좋겠다. 그래도 애인이 나이키 거꾸로 안 신고 면회도 오고.
야, 너 정모 끝나면 20분 누워있다가 화장실로 와.
화장실로? 왜?
아, 오라면 와. 알았지?
그래?
아, 오늘은 총각 귀신한테 가위 눌리고 싶다. 아, 얘들아, 자자.
취침 소등하겠습니다. 화끈한 밤 되십시오. 인원 이상 없지? 충성! 네, 이상 없습니다.
뭐야? 중대장이야? 아이씨, 좆됐네.